안녕하세요. 자산관리이대표입니다. 오늘은 주식 투자와 이러한 투자를 할 때 꼭 필요한 환율에 대한 부분들 같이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한번 가보시죠. 환율이 오르면 주가가 올라갈까요? 내려갈까요? 많은 분들이 질문하시는 것 중에 하나인데요. 환율과 주식시장에는 상당히 큰 관계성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제일 많이 살펴보는 환율 중에 하나가 이제 원달러 환율이죠. 다시 말해서 미국 1달러를 사기 위해서 우리나라 돈이 얼마가 필요하냐, 이런 것들을 원달러 환율이라고 하는데요. 자, 일단 1차적으로 생각해보면 달러가 왜 오를까부터 시작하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달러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화폐이기도 하고 기축통화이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금융 상황이 좀 불안하거나 증시가 조금은 혼란스러울 때 보통 달러 가치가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금이랑 조금은 비슷한 부분들이 좀 있는데요. 다시 말해 사람들이 증시가 불안하니까 어디에다 돈을 넣어놔야 되지? 달러에 좀 돈을 넣어놓자 하니까 수요가 높아지는 거고, 자연스럽게 수요가 높아지니까 가격은 높은 가격에서 형성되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과거 금융위기나 IMF 사태나 코로나 팬데믹, 우리나라의 계엄 탄핵 정국을 보면 달러 가치가 이렇게 높아졌던 시기를 보시면 이해가 좀 좋으실 겁니다. 그리고 가끔 기사에 달러 환율이 높아지면 우리나라 산업과 경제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라고 좀 질문하시는 분들 계신데요. 일단 환율이 높아지게 되면 수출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서 조선업체가 한 1,000만 달러 되는 선박을 수주했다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수주는 계약을 했다라고 좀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달러 환율이 1,000원일 때는 100억 정도를 받게 되지만 원달러 환율이 1,100원이 되면 110억을 받게 됩니다. 같은 달러라고 하더라도 환율이 높아질수록 그만큼 많은 돈이 우리나라 돈으로 들어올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수출하는 기업에게는 고환율이 좀 더 유리합니다. 실제로 2008년도 이명박 정부 때는 고환율 정책을 의도적으로 쓰기도 했습니다. 수출하는 기업에 대해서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환율이 높아지게 되면 수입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불리해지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물가도 올라가는 영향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사실 물가를 안정시킬 거냐 아니면 수출하는 기업을 조금 더 촉진시킬 거냐, 요 두 가지에 대해서 정부가 나름대로 균형을 좀 잡으려고 노력을 많이 할 겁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수출 의존도가 상당히 높은 나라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외국인 입장에서 원달러 환율이 높아지면 어떨까요? 달러 가치가 높아지면 어떨까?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들이나 우리나라 증시에 투자하려고 하면 달러를 원화로 바꿔야 되겠죠. 예를 들어서 원달러 환율이 1,000원일 때 외국인이 10달러 정도를 들여서 우리나라 주식 중에 1만 원어치의 주식을 샀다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런데 주가가 10%가량이 올라서 11,000원 정도의 가치가 된 거예요. 그런데 환율이 다시 1,100원 정도로 올라가게 되면 다시 환전할 때 받는 돈은 여전히 10달러밖에 안 되는 겁니다. 결국에 주가가 오르더라도 환차 손 때문에 큰 이득이 없을 수 있다는 걸 이야기 드리는 건데요. 그래서 환율이 오를 것 같으면 오히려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증시를 떠나거나 안 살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됩니다.
이는 곧 주가의 하락으로 이어질 수가 있겠죠. 이거의 좋은 사례 중에 하나가 해외 주식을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들 중에 달러 환율이 적었을 때 해외 주식을 투자했는데 해외 주식에서도 수익이 많이 났는데 마침 달러 환율도 높아져서 우리나라 돈으로 환전했을 때 환차익까지 더블로 얻어가는 경우 상당히 좋은 케이스겠죠. 그래서 해외 주식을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런 달러 환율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들도 반드시 체크하고 투자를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까요? 일단 수출 위주의 국가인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수출 기업을 살리기 위해서는 고환율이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다라는 부분들 말씀드렸었고요. 외국인 투자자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원달러 환율이 좀 더 낮아질 때 우리나라에 대한 투자 비중을 좀 더 늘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통상적으로 특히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에는 환율과 주가 지수는 반비례 관계를 갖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이런 부분들을 자산을 분배해서 달러와 투자를 적절하게 병행하게 되면 이러한 기회적인 요소를 생길 수 있다는 거 꼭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환율 하나만으로 주가를 판단하는 건 당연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환율에 대한 부분들을 큰 흐름을 이해하고 투자를 접근한다라고 하면 특히 해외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훨씬 더 유리한 입지에서 투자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